<clears throat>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를 어떠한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이 자리에 모인 많은 성도들은 각자 하나님에 대한 경험과 고백이 다 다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각기 다른 경험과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내가 체험하고 고백하는 하나님만 맞다는 인식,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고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하거나 온전치 못하거나 믿음이 없다는 것으로 치부해버리는 인식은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 내가 들은 하나님의 음성만이 맞다라는 인식은 신앙생활에서 큰 오만함과 교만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맹인이 큰 코끼리의 몸을 더듬어 일부분을 만지고서는 나는 코끼리에 대해서 온전히 다 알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 맹인이 코끼리의 한 특정 부분을 만지고 경험하고 나서 코끼리의 전부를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매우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내가 체험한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맞고 그것만이 전부라고 믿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은 큰 착각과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경험한 하나님만이 맞고 온전한 것이라고 내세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내가 경험한 체험이 아무리 신비하고 놀라운 것이라 할지라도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가 교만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체험과 믿음을 아무것도 아닌 양 판단하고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세심하고 또 배려심이 많으신지 하나님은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 사람을 다루어 가실 때에 모두 똑같은 방법과 패턴으로 만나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각각의 기질과 상황에 맞게 만나주시고 각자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고 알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잔잔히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만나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분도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기도 중에 특별한 영적인 체험과 방언과 그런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기도 합니다. 아니면 사업의 실패와 아니면 불치병을 통한 여러 가지 그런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항복하며 만나주실 때 그런 만남도 때로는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만남이 옳다, 저런 만남이 옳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맞다, 저분이 만난 하나님이 맞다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측량할 수 없이 무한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얄팍한 지식과 경험으로 다 이해할 수 없고 이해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기껏 살아봐야 100년밖에 살지 못하는 유한한 인간이고, 또 우리의 지성과 오감을 가지고 창세전부터 계시고 영으로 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요, 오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겸손하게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에게, 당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라고 묻게 될 때에 보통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는 두렵고 무서운 하나님으로 여겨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내가 잘못하거나 죄를 지으면 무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에 다리 몽댕이를 분질러서라도 죄를 깨닫게 하셔서 돌아오시는 하나님으로 인식하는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요, 나에게 친구와 같이 찾아오셔서 사랑의 속삭임을 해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으로 고백되고 경험되어지는 분도 있습니다. 즉 누군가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으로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두 품성이 따로 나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 품성을 함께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이 서로 상충된 이미지인데 어떻게 함께 공존할 수 있느냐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 두 품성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과 공존하고 일치될 수가 있을까요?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말씀과 약속대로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그분이 선포하신 말씀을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상황과 그런 환경에 따라 내가 유리한 대로 말을 바꿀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때 당시에는 내가 다음에 빌려준 돈 꼭 갚을게. 그때 당시에는 진심이었지만 나중에는 부도가 나서 갚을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 약속대로 이행하지 못하기도 우리는 합니다. 또한 우리의 감정은요, 하루에도 수도 없이 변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모를 정도입니다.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시려고 할 때 내가 죽기까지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강한 의지를 가지고 고백했으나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보낸 무리들에게 붙잡히셨을 때 베드로는 한낱 여종의 말, 너가 예수와 함께 있는 것 내가 보았다, 그 말로 인해 두려운 마음에 맥없이 자기의 고백을 뒤집어 버립니다. 이처럼 우리는요, 우리의 고백대로 약속대로 지킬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자신이 선포하신 말씀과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의 기준으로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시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사람, 의로운 사람, 심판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공의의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모두 다 심판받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이러한 죄인으로 확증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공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그냥 지나갈 수 있을까요? 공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요, 변하지도 않고 변할 수도 없습니다. 죄의 값은 생명값으로 갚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죄를 씻는 유일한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법을 알려주셔서 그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값을 어린 양의 피값으로 대신 받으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는 흠도 없고 죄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구약시대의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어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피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청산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눈꼽만치도 없다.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어떠한 자격이 돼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8절의 말씀에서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것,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구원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 즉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 편에서 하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철저히 우리 편에서 의롭게 보이는 선한 행위로 나의 공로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아주 단정해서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9절에서 구원이 우리의 어떤 착한 행위로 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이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 은혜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여러분 은혜를 한 문장으로 여러분 정리한다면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은혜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 내가 구원받을 자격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며 헌금을 많이 해서 그 자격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인정해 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도저히 그 어떤 것으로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안 되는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 구원의 길은 우리의 죄값을 어린 양의 피값, 생명값으로 대신 받으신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제사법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년에 한 번 있는 대속죄일에 제사장은요, 두 염소를 준비합니다. 제사장은 두 염소를 각각 제비를 뽑았어요. 한 염소는 여호와를 위한 속죄 제물로, 또 다른 한 염소는 아사셀을 위한 제물로 보내게 됩니다. 한 염소는 각을 뜨고 그 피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 생명값으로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다른 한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제사장이 이 염소에게 안수하여서 온 이스라엘의 백성의 죄를 그 양에게 전가시킵니다. 그리고 그 전가시킨 양을 광야에 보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우리에게서 멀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감사의 축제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에 행해야 할 의식을 알려주시고 시행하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애굽 바로 왕에게 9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참 하나님 되심을 모든 땅 위에 알게 하셨습니다. 바로 왕은 9가지의 재앙을 통해서도 마음을 돌이키지 않자 하나님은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10번째 재앙을 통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10번째 재앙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가축의 첫 새끼 장자가 죽게 되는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재앙이 임할 그 새벽에 죽음의 영을 보내겠다, 사망의 영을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망의 영이 온 애굽의 온 땅을 지나게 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의 영이 그 밤에 지나갈 때 내가 무엇을 보고 죽음을 지나가리라 말씀하셨습니까? 그 피를 볼 때 그 가정이 죽음에서 넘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없었을까요? 그 백성들이 흠이 없어서 죽음의 심판에서 그냥 넘어가게 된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애굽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면서 애굽의 우상숭배 문화에 젖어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세상 문화에 젖어 죄 가운데 살았던 백성이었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같이 동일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죽음의 재앙에서 구원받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구원의 길은 어린 양의 피로, 바로 생명값으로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가 훼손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방법을 세우신 것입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방법은 구약의 창세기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계속 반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어린 양의 피, 화목제물로 인한 죄의 사함과 구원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인류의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죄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름다운 동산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교제하며 너무나도 행복하게 살았던 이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각종 열매 맺는 나무를 주셨고 모든 피조물들은 그 부족함이 없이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만드시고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하나의 말씀, 반드시 선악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려고 하는 이 뱀의 형상을 한 마귀가 하와에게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유혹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는 말로 유혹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하와는요, 뱀의 유혹에 빠져서 선악과를 먼저 먹고 그 선악과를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건네 먹도록 만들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게 되었으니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떠했을까요? 공의 하나님께서 먹는 날에는 반드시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포된 말씀을 없는 것으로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창조된 1세대가 죄로 인하여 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습니다. 아담아, 하와야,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은 후에 정말 눈이 밝아졌습니다. 선악을 아는 그 지식에 눈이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알게 되었고 그 죄로 인한 부끄러움과 수치심으로 인해서 무화과 나뭇잎을 이렇게 헤입혀서 자신의 몸을 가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뭇잎은요, 일시적인 수치심만을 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뭇잎의 특성상 햇빛이 내리쬐는 그 밖에서 금방 그 나뭇잎이 말라 잎이 말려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다시 자신의 죄가 생각나고 죄로 인한 수치심과 죄책감에 짓눌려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아담과 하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을 구원할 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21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살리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이 말은 죽음이 없는 이 땅에 아담과 하와의 죄로 다른 어떤 동물이 죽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의 죄값을 그 어린 양의 핏값, 생명값으로 대신 받으셨고 그 어린 양의 그 가죽으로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의롭고 흠이 없으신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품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죄를 그냥 묵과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그 죄에 대하여 죄값을 물으시고 찾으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동시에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이다 라고 경험하게 될 때 때로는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이 뭐냐면, 사랑의 하나님은 나에게 너무나 너그러운 분이셔, 나를 오래 참으시는 분이셔, 사랑으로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는 분이셔. 그것만을 믿고 우리가 죄 가운데 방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분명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시는 너무나도 너그러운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과거에 지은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 단번에 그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하면 우리가 심판받지 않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죄를 지으면 죄에 대한 고통과 아픔은 따라오게 된다는 겁니다. 죄는 용서해 주시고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지만요, 죄에 대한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죄에 대한 고통이 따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죄의 암덩어리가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합시다. 여러분, 그 암덩어리를요, 죄의 암덩어리를요, 수술해서도 떼어내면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죄의 암덩어리를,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죄의 암덩어리를 빼내야 되는데, 수술로 인해서 그 죄의 암덩어리를 도려내고 깨끗하게 이제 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암덩어리를 도려내고 수술하기 위한 아픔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픔들. 죄에 대한 고통이 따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 구원해 주시지만 이 죄로 인한 아픔은요, 따른다는 겁니다. 다윗 왕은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한 죄를 지었습니다. 밧세바는요, 다윗과 동침함으로 어떻게 기가 막히게 한 번 그렇게 동침했는데 이 한 번의 동침으로 말미암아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의 남편은 우리아는요, 지금 전쟁에서 최전방에서 지금 전쟁의 싸움터에 나가 있는데 도저히 임신할 수 없는 상황에 임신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밧세바는요, 다윗을 찾아옵니다. 왕이시여, 그 한 번의 동침으로 인하여서 제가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만인에게 모든 걸 드러날 텐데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밧세바가 다윗 왕에게 찾아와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죄를 숨기려고 포장을 합니다. 어떻게 포장하려고 합니까? 먼저 최전방에 나가 있는 그 우리아를요, 이 궁전으로 초청합니다. 그리고 연회를 베풉니다. 연회를 베풀고 술 취하게 만들어서 그 자기의 아내에게 들어가게 해서 자연스럽게 그 동침함으로 임신하도록 그렇게 포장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우리아는요, 아주 충성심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동료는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 싸우는데 자신이 어떻게 이곳에서 위로를 받으며 아내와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단번에 거절합니다. 이렇게 다윗은요, 자기가 세워놓은 계획이 틀어지자 마침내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어 자연스럽게 전사하도록 그 일을 꾸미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죄를 책망하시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 나단 선지자가 죄를 책망하게 될 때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그 선지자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될 때 가슴 찢으며 회개하고 통곡합니다. 하나님 그 회개를 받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셔서 그의 생명을 보존시켜 주셨지만 그 죄에 대한 징계와 아픔을 겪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아의 아내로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눈앞에 있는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참하리라. 그리고 당신이 너가 낳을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 죄, 다윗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서 그 생명을 보존시켜 주시고 구원을 시켜 주셨지만 죄에 대한 아픔과 그 고통이 그 다윗에게 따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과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첫 아들이 그 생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칼이 그 가정 가운데 임함으로 아들이 아버지를 그렇게 반기들고 막 봉기하는 그런 일들, 그 일들이, 아픔들이 겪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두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이 아주 조화롭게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의 하나님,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너그럽고 너무나도 오래 참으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죠? 그 사랑 가운데, 죄 가운데, 세상 가운데 나가서 방종하는 것, 그건 하나님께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공의로 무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야. 무서워, 두려워. 아무런 기쁨 없이, 사랑의 교제 없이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내가 너를 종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친구로 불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사랑의 교제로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랑 안에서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을 동시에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두 가지 하나님의 품성, 그 두 가지 마음이 균형 있게 신앙의 균형을 맞추고 잘 건강하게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경외하심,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두렵고 때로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깊은 그 사랑의 품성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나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사랑, 공의 하나님께서 그 선포하신 그 말씀을 그냥 없다 치부할 수 없으셨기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그 예수의 피로 우리를 살리시고 사랑해 주신 그 사랑 앞에 날마다 찬양하며 기뻐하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친밀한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교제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떤 분에게는 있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두려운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잘못된 죄를 지으면 바로 단번에 심판하시고 무섭게 진노하신 하나님으로만 잘못 오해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반대로 나에게 너무 너그럽고 인자한 하나님, 내가 죄를 짓고 방종할 때에도 오랫동안 참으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냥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있는 우리들의 모습들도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건강하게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 그 두 가지 품성을 갖고 계신 하나님의 그 모든 품성을 가지고 우리가 건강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기쁨이 있기를 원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즐거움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